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 tmi 뉴스 구 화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 뷔가 빅히트 오디션에 합격하고 아버지와 함께 고속버스 터미널에 도착해 택시를 타고 빅히트에 도착했다고 합니다. 당시 삼만 이천팔백 원이라는 금액의 택시비를 지불했다고 하는데요. 누가 들어도 사기적인 금액이죠. 그렇다면 원래 택시비는 얼마 정도 나와야 할까요? 이천십일 년 빅히트는 논현동에 있었으니 고터부터 논현동까지 카카오맵으로 검색해보았습니다. 십사 분 사천이백 원이 뜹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 알엠이 용기를 내어 시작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방탄소년단 게임 bts 월드입니다. 알엠은 방탄사당행이라는 귀여운 응원글을 게재하며 게임 시작을 알렸지만 이어 시작부터 난관 이라는 글과 함께 음소거 표시가 뜬 휴대폰 캡처 화면을 올렸습니다. 게임에서는 역할에 맞게 멤버들의 음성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자신의 목소리를 듣기가 부끄러웠나 봅니다. 저는 정말 좋아합니다. 전화 영통하고 싶어서 열심히 했더니 랩 이십사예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놀랄만한 소식인데요. 세상에 슈가가 운동을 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평소 슈가는 하얀 피부, 마른 몸에 숲기력까지 운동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는데요. 이렇게 갑자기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니 마음이 쿵 합니다. 벌써 보이는 저 상체 움직임. 지금 제 뇌 속에서 슈가가 몇 시간째 앉았다 일어났다 하고 있는지, 제발 운동 그만해. 메모리즈 발매까지 존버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말레이시아 모 대학 미생물학과 시험지에 방탄소년단 정국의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이에 시험을 치려던 한 팬은 소리 지르고 싶었던 것을 꾹 참았다며 사진을 찍어 올렸는데요. 정국은 앞서 캐나다 토론토 대학 시험지에도 등장을 한 바 있고 코넬대의 강의 자료로도 등장한 바 있습니다. 세계 교수님들의 일 픽일까요? 세계센터 전정국? 아무튼 참 안목이십니다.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 진은 건국대 연극영화과에 다니다가 방탄소년단으로 캐스팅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연극영화과에서는 약 일 년 정도 연기를 배웠다고 하는데요. 진의 연기를 보셨습니까? 이건 재능입니다. 그간 방탄소년단은 세계관 관련 뮤직비디오 등을 촬영할 때 가끔씩 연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최근엔 달방 방탄배우단 편이나 bts 월드 속에서 연기 실력을 유감없이 뽐내고 있어 화제입니다. 사실 아무것도 안 해도 눈이 멜로눈이어서 그런 걸까요? 위험한 인간 설레임, 멜로 남신 김석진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이십사 일 방탄소년단 공식 계정에는 My Friend, 자라라슨 New Song is out 이라며 자라라슨의 신곡을 홍보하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자라라슨을 친구로 둔 방탄소년단 멤버는 누구일까요? 바로 제이홉입니다. 왜 제이홉이냐 하면 글 바로 옆에 이모지를 보세요. 뭔가 울 것 같은 귀여운 표정의 이모지. 이건 제이홉이 평소에도 많이 쓰기 때문에 보통 이 이모지를 쓰면 제이홉이라고 추측을 하는데요. 어쩜 이모지도 자기 그처럼 귀여운 것을 쓰시는지 역시 러블리 호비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 지민이 치민 머리끈으로 머리를 묶어 귀여움이 극에 달했습니다. 게다가 이와 함께 입은 노란 옷으로 미루어 볼 때 지민은 치미로 변신하려는 것 같은데요. 와중에 깜짝 놀랍니다. 왜일까요? 바로 옷을 거꾸로 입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일 것 같은데요. 지민은 종종 옷을 거꾸로 입기도 합니다. 아마 프린팅이 되어 있는 쪽은 앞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지민은 옷의 앞뒤는 몰라도 되지만 자신이 진짜 귀엽다는 건 꼭 알아야 합니다. 한계 없이 귀엽다 보면 심쿵사할 사람이 구십오억 명이거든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 tmi 뉴스 구화를 빌어 구독자 수 만 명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며 클로징 하려고 했으나 벌써 만 삼천 명이 넘어서 약간 감사 인사가 어정쩡해진 더쿠피디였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